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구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좀 미국 나스닥 AI 기업들 위주로 하락이 발생되면서 왜 그런 하락이 발생됐는지와 AI 버블론, 또 알트먼 씨이오의 발언까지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샘 알트먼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고요. 챗지피티를 만든 사람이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좀 AI 버블인 것 같다는 씨이오 인터뷰 내용 때문에 시장이 좀 발작을 일으켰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요인들도 같이 있어서 좀 더 극대화된 느낌이고 이게 좀 시발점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거래일 기준 십구일 날 나스닥이 일 점 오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에스앤피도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하고 특히 AI 기업의 선도주자인 팔란티어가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에이알엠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배경들이 있냐면은 일단 샘 알트먼의 씨이오 발언이 있었고요. 엠아이티 보고서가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 공매도를 하고 있는 시트론의 리서치까지 좀 한몫했습니다. 우선 샘 알트먼이 AI 버블일 수 있다는 경고성 멘트를 했는데 이게 질적 서사도 같이 제공을 했습니다. 이건 좀 뒤에 가서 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엠아이티 보고서에서도 기업 AI 도입 구십오 퍼센트가 실패했고 알오아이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양적 검증이 필요하다는 그런 시사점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시트론 리서치는 팔란티어가 너무 고평가라는 공매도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가 서로 합쳐지면서 투자 심리가 좀 붕괴된 현상이 나왔습니다. 일단 주요 사건들 하나씩 보면 샘 알트먼이 에이아이는 닷컴버블과 유사하다고 경고를 했어요. 그러나 오픈 에이아이는 장기 생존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고 닷컴버블의 아마존으로 남을 수 있다는 뜻을 피력했어요. 데이터 센터 수조 달러 투자하고 있지만 자기들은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정당화된다는 내용의 이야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엠아이티 보고서가 뭔지 보면 기업 AI 도입 구십오 퍼센트가 알오아이를 실패했다. 기대 대비 현실 괴리를 좀 지적했는데요. 이제 알오아이가 뭐냐면은 투자 대비 얼마나 이익이 났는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Return on Investment의 약자인데 핵심만 따로 보면 알오아이가 높을수록 투자 효율성이 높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른 데는 이게 투자 대비 수익이 안 나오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 원인으로는 학습 통합의 부족으로 그림자 AI 확산이라고 봤는데 이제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너도 나도 그냥 AI 다 붙여서 그냥 아무거나 계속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나 외부 솔루션 성공률은 육십칠 퍼센트, 전략적 도입에 따라 성패가 갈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트론 보고서는 뭐냐면은 팔란티어 목표가를 사십 불을 제시했어요. 사실 사십 불도 높다 뭐 이렇게 해도 얘기를 했는데 사십 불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오픈 에이아이와 비교했는데 피에스알이 열일곱 배인데 그거를 기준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제 AI 기업들에 대한 고value를 상당히 제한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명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료로 쓰고 있는 에이아이도 피에스알이 열일곱 배 정도의 기준인데 다른 데는 지금 너무 고평가다 뭐 이런 소리입니다. 이제 저런 유해 사건들이 함께 공매도 공격의 확산 논리를 좀 제공해주면서 좀 더 하락폭을 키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 반응을 보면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사육 퍼센트로 마감했는데 AI 중심의 투매가 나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로 마무리됐고 다우는 보합선에서 마감됐습니다. 이제 AI 주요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팔란티어, 엔비디아, 에이엠디, 에이알엠 같은 이런 AI 주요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고 이제 섹터로는 기술주 커뮤니케이션 그동안 많이 오른 것들이 좀 하락을 했고요.
부동산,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는 좀 상승을 했습니다. 부동산 관련 기업들의 실적도 잘 나온 까닭이 있습니다. 채권 시장은 안전자산 선호로 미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삼사에서 사 점 삼영으로 하락했습니다. 거시적인 배경도 한몫했는데 연준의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다들 기다리고 계시는 잭슨홀 심포지엄을 앞두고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표가 엇갈렸어요. 그래서 긴장이 좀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브이씨 가열이 좀 걸리는데 상반기 미 에이아이 스타트업에 천사십삼억 달러가 몰렸습니다. 투자 가열에 대한 인식이 강화됐어요. 좀 너무 과한 거 아니냐라는 시장 분위기가 좀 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전망과 시나리오를 확인해보면 이번 조정의 성격은 닷컴 붕괴와는 달리 펀더멘탈 붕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돈을 벌고 있는 에이아이 기업들이 지금 충분히 있기 때문에 실제 있는 인프라 기업들과 무분별한 에이아이 스타트업에 대한 기대치가 조금 엇갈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실체 있는 인프라에 조금 더 눈이 갈 수 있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장기적 승자 조건 자체가 경제적 해자를 보유한 곳과 인프라 기업 등 곡괭이와 삽우위, 실제 기업 중 알오아이 입증 사례를 보유한 곳에 이제 조금 진짜 에이아이 기업이다? 뭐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인프라가 검증된 기업 중심의 선별적 접근이 조금 필요한 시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 조정은 우량주 저가 매수 기회로 좀 볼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문제 제기된 게 에이아이 기업이 돈도 못 벌면서 계속 투자를 박는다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렇지만 이 인프라가 검증됐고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 같이 하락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좀 매력있게 느끼던 분들은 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시장이 공포에 떨면서 좀 과매도가 나오니까 그걸 이제 사서 기다리는 그런 투자자 전략도 좀 필요한 순간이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이제 기업들은 내부 파일럿보다는 검증된 외부 솔루션과 협력하고 백 오피스 자동화 등 알오아이가 높은 영역에 집중을 해야 될 테고 에이아이 엔지니어링 역량 내재화가 좀 필수적인 요소로 좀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분별한 에이아이 뭐 개발보다 이제 차라리 검증된 외부 솔루션, 이미 에이아이로 좀 성공을 거둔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에게 외부 솔루션을 좀 가져오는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 보는 거고요. 알오아이가 높은 영역에 집중이 뭐냐면은 백 오피스 같은 에이아이 도입 빼고는 좀 에이아이로 뭔가를 하면은 좀 손실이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홍보라든지 뭐 이것저것 되게 겉만 번지르르하게 에이아이를 자꾸 홍보하는데 돈을 쓰고 이런 것보다 차라리 그 내부 내실을 다지는데 에이아이를 쓰는 게 지금 훨씬 이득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영역에 집중해야 된다로 보시면 되고요. 에이아이 엔지니어링 역량 내재화 필수는 검증된 외부 솔루션을 가져와서 그걸 기업에 맞게 조금 요리해가지고 알맞게 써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꼭 이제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팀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가져왔는데 기업에 알맞게 좀 못 쓰면은 어차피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위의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이번 팔월 조정은 에이아이 혁명의 종말이 아닌 필요했던 현실 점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지금 조정 첫날이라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본질적으로 이제 에이아이로 돈을 벌고 있냐 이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조정이 와도 어차피 그렇게 내실 있는 기업은 금방 다시 올라가게 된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시장은 가열된 기대와 상용화 현실에 좀 간극에 직시해 있는 상태고, 앞으로는 지속 가능한 모델, 실질 알오아이 검증된 리더 기업 중심으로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다고 해도 저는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좀 알맞게 투자하는 기업들도 잘 챙겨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미래가 되게 기대되는 곳에 좀 좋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것까지 평가절하돼서 기업 가치가 상당히 내려간다면 저 그 기업도 좀 매력적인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유행하니까 뭐 껴 맞추는 그런 곳이 아니라 되게 좀 체계적인, 만약에 챗지피티가 상용화 되기 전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으면 지금의 챗지피티도 아마 없을 거예요. 에이아이 챗봇은. 그렇기 때문에 무분별한 투자가 문제가 되는 거지, 저는 내용 있는 투자에는 계속 좋은 기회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번 시작된 거는 중간에 끝내기가 어려워요. 닷컴버블 같이 완전히 큰 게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이제 조정받고 저는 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샘 알트먼 발언에 좀 주목해서 보면 이제 아이티 전문 미디어인 더버지와 인터뷰에서 우리는 에이아이 거품 안에 있습니다라고 직접 언급을 했고, 투자자들이 지금 에이아이에 흥분하는 단계에 있다며 에이아이 투자에 열풍이 일고 있음을 좀 인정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에이아이가 오랫동안 가장 중요한 일이고 외삼각형에서도 진짜도 있다, 인터넷도 한 번뿐이 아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도 한 번뿐이라는 거는 이제 닷컴버블 이후에도 인터넷의 역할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것만큼 에이아이가 오랫동안 좀 중요한 역할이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시점별로 좀 정리를 해보면 팔월 십사일에서 십육일에 샘 알트먼이 이제 버블이다라는 이제 강력한 발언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엠아이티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실제 회사의 성과가 미비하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 그걸 이제 십구일에서 이십일 날 이제 샘 알트먼 발언과 엠아이티 논문이 월가 방송을 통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투자 심리가 급락하고 기술주 중심 매도세가 쭉 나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나스닥이 하락했고요. 특히 팔란티어나 이제 에이아이 기업들이 많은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전면으로 나왔고 관련 이티에프까지 좀 확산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지금 잭슨홀 미팅과 연준 의사들의 발언, 금리 결정이 지금 시장에 좀 큰 방향을 결정해줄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끝내보면 샘 알트먼의 우리는 AI 버블 속에 있습니다라는 경고성 발언으로 기술주 투자 심리가 위축됐고 엠아이티의 성과 미비라는 거품론이 발표됨으로써 두 내용과 시트론의 팔란티어 공매도 보고서까지 합세된 영향으로 투자자들의 고평가된 에이아이 테크주 수익 실현 및 매도세가 촉진됐습니다. 그래서 이어진 잭슨홀 미팅까지 좀 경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저께 소형주들은 대부분 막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 이상까지 난 기업들도 많이 있는데, 어쩌면 지금이 버블 위기일 수도 있는데 그동안 매력적으로 생각하셨던 에이아이 기업이 있다면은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에 거품론이 우세해서 진짜 거품이 아니라면 돈을 잘 벌고 있는 AI 기업이라면은 여기 제끼고 이제 이쪽으로 돈 몰려서 더 올라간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옥석 가리기를 잘 하시면서 내가 잘 알고 있는 기업, 공부가 된 기업들은 조금 담을 수 있는 기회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금리 결정까지 시장이 조금 왔다 갔다 많이 할 텐데 다들 큰 손실 없이 좋은 수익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